언니? 언니? 리아?
What?
Who is it? 어? 어?
He's sleeping.
아, let's go. That's going to be a funny day. 아, 한국어만 하고 싶었어. 왜 갑자기 영어?
네, 우리 한국어만
그냥 한국어. 그냥 한국어. 잊어버린데도 괜찮은데 그냥 한국어.
한국말 말해.
사람 지금 노래해요? 날씨 너무 진짜 좋아.
We need to find a
어, 여기 있어. You want to go to the mall? 아니, 한국어. 제발 한국어. 아, 이마트? 카페 아니에요? 이마트 가고 싶어요?
다른 거
아, 진짜 화장을 배워야 돼요.
뭐가 배워야 돼요?
화장을 어떻게 화장을 <laughs>
아, 어려워. 잠깐만.
진짜 너무 열심히 생각해요.
무슨 과자 살 수 있어? 모르겠네.
과자 다 과자예요. 이거? 이거 못 사달라요.
똑같아요.
똑같대요. 어머. 야, 아!
감사합니다.
뭐가 사고 싶어요?
이거만.
오케이.
잠깐만요. 네, 카카오페이 살 수 있어요. 잠깐만요.
안녕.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한국어 정말 해주세요.
네, 저도 이렇게
너무 시끄러워, 여기 <laughs> 잠깐.
필요해요. 오케이, we find 이따가 올 거예요.
가수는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 한 자리를 위에.
위에, 위에, 위에. 가까운 거 너무 시끄러워.
네, 맞아.
여러분 준비됐어요?
오케이, 가자.
예. 네, 저희 Children Crew예요. Hands up, hands up.
안녕하세요.
One, one,
안녕하세요.
one, two, three, go. 너 힙합을 알고 싶. 쿨케이.
언니. 비디오야? 아이, 친구도?
쿨케이랑 누아트였습니다.
결정되면 말씀드릴게요.
멋진 오빠?
일단 멋진 오빠들이 공연을 두 곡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호응을 잘 해주셔야 되니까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Let's get it. 빡빡하게 뱉어 내가 burden I'm burden I got the burden in my back. 여러 번 물어봤었지만 에게 내가 배팅을 한다면 take it to the rap. You sit back. 내 핏대를 세워 BPM 맞춰 박스 기립해. 바꾼 없지 모두 닥쳐내. 미름에 락도 레이크 머리 안내 락게 락. 정신 차리고 마련해 담배가 전라 전라 man I'm back. Can't stop me like twice in the best 보면 또 버리네 팔러. Bars I'm a knock on the door because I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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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서 the road. I'm on back check baby I'm in a mood. Yo, 편하게 바라면 지석이 죽여. 빠르게 너를 더 버리다 불어.
와.
다른 것들은 아마 전에 셔서 뒤집어 좋은 건 바닥에 다시나 넌 실력도 없고 백도 없어. 태어나 그럼 잘 나간 놈들은 느끼리 느끼리 약속 모두 개shit 병신같이 모두 부대끼 걸어 두두두두 걸어 히트 히트 걸어 히트 걸어 히트 히트 걸어.
이거 뭐예요? 아. 우리 있어야 돼요.
소리 질러주세요.
다음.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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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소리.
소리 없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와, 박수, 진짜 박수, 진짜 박수.
앞서 들려드린 두 곡은 이제 Spit, Hit.
근데 후, 근데 우리는 후를 해야 돼요. 후, <laughs> 후.
자, 저희 연습 한번만 해볼게요.
네.
쿵다리 셔봤다리 닷덩 쿵다리 셔봤다리 닷덩 쿵다리 셔봤다리 닷덩.
후, 후, 후.
Play that shit to me, hey. 술자리 그리고 like a birthday. 부자가 됐으니 되돌려줘 be same man 매일매일 빠르게 fly.
와우, 와우.
말해 뱉어내 나랑 같은 애들 전부 다 판치겠지만 아무도 방칠대로 방치라고 다 못해 너 그대로 방배 huh?
와, 너무 빨라.
I don't give a fuck. 동상방용 기본 A 신경 안 써 give and take. 바꾸는 없지 너나 밑장배 없지 너나 밑장배. 들어간다면 100번 해보지. 사랑은 너도 shake that up for me.
지나가 마치 한빛 다른 점이 있다면 저가던 하리까지 가는 그만 좀 여기 있어요 버리고 가서 뻔한 바이바이 차라리 벽 그냥 없어 fucking better This life you can future never fucking attentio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칠드런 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언니 우리한테 메시지 안 보내서 그냥 걸어요. 우리는 짜증인데. <laughs> 잠깐. 어디 가요?
예, 카페예요.
진짜 왜 우리한테 메시지 안 보냈어요?
아? 오.
어? 왜 강아지 모양이 좀 이상해요?
이상이 아니야. 이게 비싼 고양이.
안녕, 강아지.
아, 고양이 아니 강아지예요.
강아지. 러시아에서 온 비싼 강아지예요? 강아지 아니요, 언니. 이거 개야, 개.
개, 네.
강아지.
비싼 개.
강아지는 좀, 자. 잠깐만. <laughs> 이거 리아. 왜 이래? 왜 고양이를 이렇게 했었어요? 아, 진짜. 얘들아, 이상한은 언니? 언니는 <laughs> 고양이 있는데, 근데 갑자기 고양이를 개한테.
제가 개로
아, 심장게, 심장게.
개 좋아하던데.
오늘 좋아요. 언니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응?
진짜 대박이다.
왜?
대부분 사람이 이렇게 안 해요. <laughs>
정말?
이거 아직도 너무 또, 진짜. 네, 맞아요. 이거 교회 언니예요.
뭐예요?
항상 재밌어요.
재미있어?
네, 우리는 아무 생각도 못해요. 지금은 교회 언니 뭐 하고 싶어요? 못해요. <laughs> 나보다 더 이상해요. <laughs>
이상해요? 그 강아지.
잠깐만, 다른 단어도 있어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다른 단어도 있는데. 옥색. <laughs> 맞아요? 언니.
왜?
언니 너무 재밌어요.
이게 개 같이 놀고 싶지 않은데. 아니야. 놀 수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스타일이 엄청 좋아요. <laughs> 오, 날씨가 좋아.
오, 너무 좋아.
이거 잠깐 죄송해요.
응?
잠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가자. <laughs>
가자.
죄송해요. 들어와. 아무 생각도 못했어요. 귀여워. 괜찮아요?
어, 괜찮은데. 근데 뭐 하고 있어요? <laughs>
그냥 가. 죄송해요. 그냥 가. 이거 봐봐. 미야오.
<laughs> 괜찮아.
미야오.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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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오.
괜찮아. <laughs>
미야오.
괜찮아.
미야오.
괜찮아.
미야오. 미야오.
괜찮아.
그럼 계속 여기?
아, 네, 이렇게 하면 이거 사진이에요.
어, 오케이.
귀여워요.
여기 와. 우리 이리야. 이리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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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붕어 어디야?
음.
이거 리아야. 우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리아 왔어. <laughs>
빠르게 back 내 앨범 속 지금 이 멋지지 머리는 띵가 feeling before 상태 계속되는 groove to AM showing chrome 내가 jingle like a ball game. Why not? 그래 why so pretty artist 그래 그렇게 나 비하면 다른 거야 먹지 마라 until my help for the
어? 왜?
못해 공전하던 우리 주위를 계속 걷던 결국 이렇게 거짓 yeah. 표현이 서투네. 이제 와서 뭘 더해. 점점 멀어지는 거리.
사람 목소리
네가 변한 건지 아니면 내가 변한 건지 이 시간 흐르는
네가 변한 건지 내가 변한 건지
오!
시간조차 미워도 네가 변한 거지 뭐 모든 걸 그런 거지.
라페리.
그래 밉다. 네가 넌 떠났지만 그때 하루도 널 잊은 적이 없었지.
라페리.
나 솔직히 보고 싶은데 이만 너를 지울래.
난 너를 지울게.
그래도 원망하기보다 덜 아프니까.
시린 널 불어내본다. 연기처럼 하얀 연기처럼 말로는 지운다.
어머.
Please don't want she to face not over yet. I 어느 눈도 가버린대도.
Around with you.